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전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대로 우리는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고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살면서 이것을 점점 잊어버립니다. 그러다 보니 베풀기보다는 또한 감사하기보다는 자꾸 움켜잡으려고 아둥바둥 살아갑니다. 욥은 고난 가운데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그 이름만 찬송을 받으실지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잘 알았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라 바로 내 것 같지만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거저 주셨을 뿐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누구나 예외 없이 죽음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의 가사에 보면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후렴에는 받은 복을 세어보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결코 잊지 말고 계속해서 되뇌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셨는지를 세어볼 때 우리는 어떠한 가운데도 흔들리지 않고 감사를 고백하는 삶이 될 것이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 주인 되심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감사와 고백이 넘치는 하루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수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은 알몸으로 왔다 알몸으로 가는 인생인데 자꾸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붙들려고 아둥바둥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세상 모든 풍파 우리를 흔들고 낙심하게 될 때라도 오직 이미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최고의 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세어보게 하여 주셔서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감사를 고백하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코로나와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이미 받은 최고의 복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